지금으로부터 9년 전인 2013년 6월 저 윤창중은 대한민국의 좌파 언론과 좌파 세력에 의해서 난도질 당하고 생매당 당했습니다. 이른바 윤창중 워싱턴 사건이었죠. 제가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을 곁에서 지킬 수가 있었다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결코 있을 수가 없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제가 3년 동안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웠던 은둔과 칩거를 하는 동안에 제가 피눈물로 쓴 저의 억울함을 고백한 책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관해서 대한민국 언론과는 정반대로 오로지 정의와 양심에 따라 쓴 윤창중의 실록, 모두 6권의 책을 여러분에게 권유하고자 합니다. 윤창중 칼럼세상 TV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 그리고 자발적 구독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양심의 방송, 여러분들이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종인, 이재명 손잡고 복수극 벌인다. 이게 윤창중의 분석과 예측이 그대로 맞는 거예요. 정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 이런 면에서는 참 부끄럽지가 않아요. 이 판을 읽어내고 분석을 하고 전망하는 거 하나도 틀리지 않아요. 이재명이가 이대로 무너질 것이다. 어림없는 소리다 이거예요. 자, 이재명이가 자신들의 지지 기반을 갖고서 이걸 이겨보려고 한 거예요. 아주 구조적이고 분석적으로 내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 이 김종인이가 이재명이와 손잡고 윤석열에 대한 복수극을 지금 치밀하게 준비하고 있다. 네.
그때 윤석열이가 이제 김종인 칠 때 김종인이가 틀림없이 복수하고 나올 거라고 가장 먼저 얘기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김종인을 매일 매순간 제가 워치를 합니다. 지금 이쪽 국민의힘에서는 제가 처음 얘기할 때 김종인 친다고 얘기했을 때에 어느 누구도 콧방귀 하나 안 낀 거예요. 이번 대통령 선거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윤창중이가 맞는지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맞는지의 대결이에요. 저는 윤창중이가 맞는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건 안 맞을 수가, 아니 이게 뭐냐면 이게 좀 적중하고 있잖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어제 저녁이죠. 오마이뉴스, 이른바 좌파 언론 오마이뉴스에 김종인이에 관한 기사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게 너무 적중하는구나. 무슨 얘기냐. 지금 이재명이하고 송영길이가 주장하는 국민통합정부라는 것이 김종인 자기가 이재명을 만났을 때에 제안한 거란 거예요. 2월 6일에요. 이번 2월 6일에, 그러니까 지난달이죠. 김종인하고 이재명이가 만나가지고 2시간 토론했는데 김종인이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를 했다고 그랬어요. 그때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윤창중이가 일반적인 이야기를 했다고 한다면 김종인이가 이 사람은 엄청난 이야기를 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소위 말하는 김종인이가 작년 11월 6일 윤석열이가 대통령 후보 돼가지고 12월 6일 선대위를 출범한 다음 날 총괄선대위원장했던 김종인이가 조선일보와 인터뷰에서 윤석열 정권은 민주통합정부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이야기를 이재명한테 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게 그대로 적중한 거야. 그대로.
야, 정말 소름 끼치는 이야기. 지금 이재명이하고 송영길이가 이제 의원총회까지 통과를 했어요. 의원총회까지. 국민통합정부를 만들겠다. 국무총리를 국회에서 추천하고 따라서 대통령이 국무총리를 지 마음대로 자르지 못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지방의원을 3인 이상의 중대선거제로 해가지고 다당제를 만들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전부 김종인이가 내놓은 아이디어라고 내가 얘기한 거라고. 오마이뉴스 TV와의 인터뷰에서 김종인이가 어제 털어놓은 거야. 이거 좀 엄청난 일이 벌어져. 엄청난 일이. 이번 대통령 선거는 만약에 김종인이가 이재명한테 들어간다면, 이재명하고 손을 잡는다면 이건 이재명 되는 거예요. 누가 무슨 윤석열에 대해서 아무리 윤석열을 찍어야 된다고 해도 이건 먹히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는 방법은 딱 뭐냐? 안철수하고 손잡고 안철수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야 되는 거야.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안철수, 김동연, 뭐 조원진이, 허경영이 다 끌어와야 돼. 다. 근본적으로 선거라는 건 뭐냐면 한 표라도 주어 챙기는 건데 윤석열 이자들은 완전히 지들이 다 먹겠다는 거야. 독식하겠다는 거야. 이거 정말 심각한 얘기예요. 김종인이가 제가 오마이뉴스하고 인터뷰했을 때 그때 제가 말했잖아요. 이거 큰일 났다. 뭐냐면 조중동에서는 안 써주니까. 조중동에서는 윤석열과 틀린 이야기하면 안 써주니까 지금 오마이뉴스를 붙잡고 김종인이가 인터뷰하는 걸 보면 이거 큰일 났다. 내가 기자 출신으로서 그대로 맞는 거야. 그대로. 지금 김종인이가 이렇게 군부를 떼는 게 아니야. 내가 볼 때 50% 이상 이재명하고 송영길하고 이미 합의가 본 거야. 그 가교 역할을 누가 하느냐? 손혜원이, 박용진이, 송영길이, 이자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건 뭐냐? 지금 김종인이가 윤석열한테 총괄 선대위원장 한다고 할 때에 전권을 달라고 그랬잖아요. 김종인은 근본적으로 전권 안 주면 안 하는 사람이야. 성질이 고약해가지고 완전 독구다이거든. 이 김종인이가 지금 이재명이하고 송영길한테 뭘 요구하냐면 이른바 국회 추천 총리제를 완벽하게 나라고 나 김종인이라고 못을 박자. 합의서를 쓰자. 지금 이런 문제를 갖고서 그러면 뭐야? 그러면 안철수도 들어오겠다는 거 아니야. 안철수도 좀 끌어올라가잖아. 그러면 안철수도 총리하자고 할 거고 심상정이도 나도 총리 내가 왜 못하냐. 이걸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야. 틀림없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국무총리 김종인, 근데 그 국무총리 자리를 김종인, 심상정, 안철수, 심지어 심상정까지 노리고 있다 봐야 돼. 아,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 이재명이가 대통령 하는데 내가 왜 못해? 이게 정치판이거든. 이렇게 된다면 이 선거는 끝나는 거예요. 지금 8일 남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한 3일 정도 그러니까 지나고서 이게 딱 나와. 그러면 앞으로 4, 5일 동안 이 소위 말하는 대선 정국의 담론이 완전히 이 문제로 넘어가. 지금 안철수가 이런 제안을 받지 않았다고 하던데 내가 볼 때 나는 그걸 믿을 수가 없어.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야. 자, 김종인이가 예컨대 이런 방법도 있어요. 완벽하게 나눠먹기를 한 상태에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김종인이가 이재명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가는 방법이 있다니까. 근데 김종인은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야. 이건 뭐 김종인이에 대해서 뭐 이건 뭐 옳고 그르고 이거 평가해서는 김종인이가 움직이는 걸 절대 못 보는 거야. 예? 이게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정신 차려야 돼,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어?
안철수를 저렇게 이준석이가 그야말로 난도질한 거. 아니 그렇게 안철수한테 단일화 안 한다고 할 것 같으면 이준석을 조져야 할 거 아니야. 이준석을. 수박 보수들이. 이준석이가 그렇게 깽판 치는데도 국민의힘 안에서 뭐가 있어? 어? 권영세가 나와가지고 뭐, 사심에서 하면 안 된다. 이딴 식으로 한 거 외에는 없잖아. 근데 지금 이쪽 민주당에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 이 연합정권 짝짓기를 하고 있네. 짝짓기. 어? 그러면 끝나는 거야. 이건 냉정하게 그야말로 윤창중 같은 사람이 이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내가 뭐, 사적인 감정에 내가 휩쓸려 그러는 게 아닌 거야. 자, 그러면 뭐냐? 문제가 복잡해지면 이 권력을 나눌 수가 없어요. 당장 국무총리 하나 갖고 김종인, 안철수, 심상정 셋이 나눠 먹을 수가 있잖아. 이거 어렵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우선 김종인이가 선대, 총괄 선대위원장 딱 가는 거야. 그거 한 방으로 끝난다. 그리고 모든 문제는 이재명이가 대통령 된 뒤에 논의하자. 우선 뭉치자. 이럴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다 이거지. 왜 그러느냐? 김종인이가 지금 왜 그러냐 이거야. 왜 그러느냐. 김종인이의 구상은 최종 인생 마지막의 구상은 뭐냐면 내각제예요. 내각제. 자기가 국무총리 한번 해보는 거야. 일본의 나카소네 총리와 같이 말이지. 일본의 현대 정치사에 남을 수 있는 그런 국무총리, 총리 한번 소리를 한번 해보는 거야. 어? 그걸 하려고 윤석열한테 갔어요. 윤석열하고도 아마 그런 내각제 개헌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를 했을 거라고. 그래서 윤석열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내각제 개헌으로 가가지고 이른바 민주연립정권 만들자. 여기까지 아마 이거 각서까지 썼을 거야 아마. 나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김종인이가 이런 꿈을 갖고 있다는 걸 이재명이가 알아요. 이재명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그야말로 천운이 굴러온 거지.
권력을 나누는 거야, 내각제로. 그러면 김종인 입장에서는 자, 보세요. 이재명이가 당선이 되든 안 되든 윤석열 편에 서는 것은 김종인이가 내각제 개헌이라는 목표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는 윤석열 쪽에 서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오히려 이재명 쪽에 서야 돼. 내각제 개헌을 하려 한다면. 왜 그렇죠? 민주당 의석이 180석이야. 180석. 아니, 민주당 의석이 180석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나로서는 마지막 대통령이다. 그러면서 내각제 개헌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내각제 개헌을. 자, 이런 차원에서 볼 때 김종인이가 이재명하고 달라붙는다는 거. 이건 뭐 정해진 수술이야. 우리 같은 사람이 볼 때는. 근데 김종인이가 덜렁 혼자 갈 수 없으니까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제일 만만한 게 누구냐? 그게 김동연인 거야. 그래서 어제 그저께 그저께 김동연하고 이 바쁠 때 2시간 동안 영화를 본 거야. 2시간 동안. 대통령 정약용이란 영화를 2시간 동안 본 거예요. 김종인이가 그러겠지. 너 그러지 말고 나랑 같이 이재명한테 가자. 네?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런 일이. 결국은 뭐냐? 내각제로 갑니다. 민주당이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되던 간에 자, 이재명이가 된다 하더라도 나는 내각제 개헌으로 간다고 봐요. 왜 그러냐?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 다음에 과연 누구로 대통령을 만들어야 되느냐? 이낙연이? 이낙연으로 만든다고 했을 경우에 다음 정권을 또 먹는다는 보장도 없는 거야. 네? 그리고 이재명이가 5년 동안 임기를 채우는데 그 5년 동안 기다리기도 지쳐.
네? 그러면 5년 후에 또 이낙연이야. 그 또 된다는 사람도 없어. 나는 100% 내각제로 간다고 봐요. 지금 180석일 때에 내각제로 가야 된다. 그러면 총선이 2024년에 2년 남았어요. 2년 안에 해치워야 되는 거야. 2년 안에. 그래서 내각제 개헌해가지고 2024년에 국무총리를 뽑는, 총리를 뽑는 내각제로 가는 거야. 얼마든지 할 수가 있지. 얼마든지요. 자, 윤석열이가 만약에 대통령 된다. 자, 보세요. 윤석열이가 103석을 갖고 정권을 유지할 수 있겠어요? 노태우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김영삼, 김종필하고 무슨 뭐 가치관이 없어가지고 정치 철학이 없어가지고 3당 합당 한 줄 아세요? 정권을 하루라도 유지할 수 없으니까 3당 통합을 한 거예요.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은 바로 민주당에서 흔들어 버릴 거예요. 180석. 국회에서. 윤석열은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 어떤 것도. 윤석열이가 압도적으로 이기게 된다. 압도적으로. 막 700만 표, 800만 표 차이로 이기게 되는 거야. 이명박이가 정동영한테 500만 표 차이로 이겼어요. 그 두 배로 1000만 표 차이로 이겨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정권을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정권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윤석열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첫 번째 인사부터 가만히 안 둘 거라고. 작살을 내버릴 거라고. 박근혜 대통령이 180만 표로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윤창중이를 제1호 인사로 내세우니까 저자들이 얼마나 악랄하게 달라붙어가지고 결국 낙마시켰잖아. 근데 윤석열이가 그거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윤석열이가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으냐고. 어림없는 거야. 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 6개월 못 갑니다. 그런 압도적인 승리를 하려면 윤석열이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석고대죄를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정통 지지층들이 윤석열을 지지하도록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만 정권을 잡았을 때 정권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는 거지. 이러다가 만약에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 박근혜 대통령 지지 세력은 완전히 윤석열과는 그야말로 완전한 척을 지는 거예요. 자, 이번 주의 최대 하이라이트는 과연 김종인이가 이재명과 손을 잡고 어떻게 복수극을 벌이느냐. 그게 전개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김종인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오마이뉴스한테 하고 대문짝만하게 인터뷰할 이유가 없다 이거예요. 자기가 이재명한테 민주통합정부라는 걸 제안했더니 이재명이가 하자고 했다는 거지. 자기는 도와주겠다는 거야. 네. 자, 이거 보세요. 이재명이가 안철수 심상정과 정치개혁했다고 어제 경주 황리단길 유세에서 어제 떠들었어요. 이거 다 근거가 있는 이야기예요. 민주당의 최고위원인 김영배가 김종인이가 국민적 대의가 있다면 이재명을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낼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시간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다섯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 뭐 점점 막 이 시간이 상당히 됐는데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시네요. <clears throat> 물 좀 마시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막 들어오는 거 보고 제가 흥분해가지고 목소리를 높여가지고, 예. <clears throat> 여섯 번째, 윤석열이 보낸 희한한 임명장이에요. 제가 윤석열을 뭐 없는 흠을 잡고 그래서 윤석열 조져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만들지 못하게 그런 무슨 억하심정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제가 박근혜 대통령과의 그런 정치적 인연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없는 것도 만들어가지고 윤석열을 조져서 윤석열을 주저앉히려고 했던 사람도 아니에요. 여러분 작년에 보셨겠지만 제가 윤석열에 대한 비판을 할 때도 건전하고 합리적인 비판을 얘기했지 그야말로 막 윤석열을 향해 가지고 막 맹목적으로 막 언색적으로 막 뭐 무슨 어쩌고 하면서 그런 걸 해본 일이 없어요.
양심을 갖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기가 막힌 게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이라고 이름이 명확하게 들어있는 임명장에, 임명장. 그 임명장에 정의당 여영국 대표, 네? 지금 그 심상정의 정의당 대표가 여영국인데 그 여영국 대표 앞으로 윤석열 임명장이 배달이 된 거야. 윤석열 임명장이 제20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 직능총괄본부 종교단체협력단 미래약속위원회 자문위원회에 임명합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야. 야, 별 희한한 조직이 다 있구만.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 직능총괄본부, 종교단체협력단 미래약속위원회 자문위원회에 임명한다. 이게 임명장이, 예? 여영국 정의당 대표 앞으로 발송이 됐어. 그래가지고 정의당 선거대책본부 수석대변인 이동영이가 도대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라고 개탄하는, 제가 이런 걸 왜 제가 소개하느냐. 예컨대 선거 때에 사람을 불러가지고 임명장을 주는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SNS가 되니까 거기다 코로나가 생기니까 사람을 부르지도 않고 그냥 카톡으로 보내요. 카톡으로. 카톡으로 임명장을 보내요. 그래서 그 임명장을 받고 싶어 환장한 사람들, 수박보수들이 그거 빼가지고 인화해가지고 현상해가지고 들고 다니는 걸 내가 봤어. 근데 민주당에서도 이런 거 합니다. 네? 국민의당에서도 이런 거 해요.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 국민의힘에서만 이런 사고가 지금 한두 건이 아니야. 한두 건이.
한두 건이 아닌 거야, 한두 건이. 이건 뭐냐. 그야말로 국민의힘의 그 내부 정신세계가 어떤 것인가를 압축적으로 보여준다는 걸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걸 언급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완전 이건 뭐 그야말로 정치를 희화하는 거지. 그랬더니 정의당에서 심상정, 정의당 대통령 후보 심상정으로 이른바 가라 임명장을 만들어가지고 이준석한테 보냈더라고. 이준석한테. 참, 예? 그러니까 지금 마찬가지예요. 이 국민의당이라는 것은 대통령이 되는데 전혀 그야말로 기여하는 바가 없는 거예요. 이명박 대통령 때, 박근혜 대통령 당선될 때 그냥 국민들이, 보수 우파 국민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이러면 나라 망한다고 찍어줘. 그런 것이 실제 국민의힘은 그냥 먹고 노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실수가 계속 나오는 거죠.